자, 자산에 예약 주시면 10% 할인 혜택과 삼겹살 무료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단체 전문 펜션 경주 사르망입니다. 특대형방은 14명까지 수용 가능합니다. 더보기에 홈페이지 주소 남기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대구 자산부동산 중개경매 서주장입니다. 자, 딱 하나 남은 패시브하우스 64평입니다. 오늘은 2층을 영상을 보겠습니다. 정말 여기서 살면 정말 부러울 것 같습니다. 자, 태왕아너스 더힐 만평에 69세대. 대단합니다, 진짜. 자, 지금 보시는 주택은 54평입니다. 자, 54평이죠. 54평도 굉장히 큽니다. 저는 40평도, 40평에서라도 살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자들의 로망입니다. 지금은 아이들이 있고 또 교육 환경이라든지 학교 그리고 학원 이런 부분들 때문에 못 가죠. <laughs> 다 크고 나면 저는 꼭 전원주택에서 살 겁니다. 그 로망이 날로 날로. 지금 보시는 이 주택이 64평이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주택이 40평입니다. 정말 멋지게 되어 있죠. 지금 보시는 이 아래에 있는 주택은 64평. 꽉 찬 규모고 2층도 정말 멋져 보이고 1층의 view가 고가 정말 높아서 넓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맨 끝집이 지금 우리 소장들 다 해서 보는 집이죠. 야, 단지가 정말 예뻐 보입니다. 진짜. 친환경이라서 이렇게 허가까지 완료가 된 겁니다. 자연 녹지에는 뭐 많이 지어도 한 20개 안팎으로 짓죠. 근데 69세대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이만큼 하우스가 절감 효과를 가진 패시브 하우스라서 친환경적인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이 못 짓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청도에 그쪽에 그때 뭐 3만 평 개발을 한다 이런 것도 있었죠. 보세요. 지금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야, 이 멋진 단지. 자, 이거 지금 보시는 집이 54평입니다. 저도 자꾸 보니까 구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바로 옆에 거, 오른쪽 맨 가에 거는 40평이고 옆에 거는 54평이죠. 그리고 옆에 것도 지금 보시는 것도 54평입니다.
사실 벙커 있는 거 있죠. 벙커 지금 저 벙커가 64평입니다. 세대수가 64평은 8세대밖에 없습니다. 지금 딱 한 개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언제 소진될지 모르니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64평이죠. 64평은 벙커, 지하 벙커가 있어서 1층이 고가 높습니다. 그래서 더 독립적이고 프라이버시하는 환경이 조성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파티, 이 야외에서 파티를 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조명도 설치하고 요새 테라스에 조명에 전원주택 조명들 굉장히 많죠. 태양광하고 같이 돼 있는 거 그렇게 많이 좋은 거 한 십몇만 원밖에 안 합니다. 그런 걸 곳곳에 설치를 하고, 야, 이러면 손님 부를 맛이 나겠습니다. 저는 정말 부럽다고 보여집니다. 자, 일단 살아보고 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세로 살아보고 여기가 정말 좋구나 생각이 들면 그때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북 경남에 이런 패시브하우스 대단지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원주택단지 있죠. 그 뭐 15채, 20채 이 정도 있죠. 제 아는 형이 포도마을 지었죠. 그 열 몇 채밖에 안 됩니다. 11채 거예요. 자, 보시죠. 자, 2층은 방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개는 가족방으로 또 꾸밀 수가 있죠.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을 갖추었고, 이렇게 창도 코너 자리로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욕실이죠. 깔끔한 욕실이죠. 복도로 지나면 이 가족실이 보이죠. 그리고 밑에 1층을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나옵니다. 테라스도 상당히 큽니다. 야, 예. 딱 남자의 로망이네요. 저는 이런 집에서 화목난로, 정말 제가 화목난로를 좋아합니다. 저는 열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장판이 없으면 못 잡니다. 이 패시브 하우스는 열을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열순환 공기 시스템이 있죠. 그래서 요 화목난로를 피우면 엄청 온도가 올라갑니다. 저는 그 온도를 즐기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원주택을 로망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복도로 지나면 또 방이 하나 있죠. 가운데는 가족방으로 꾸몄고, 자, 여기도 테라스가 있죠. 자, 가족방입니다. 가족방에는 다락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 욕실과 테라스, 다락 그리고 발코니를 가졌습니다. 이런 주택은 정말 회장님 주택인 것 같습니다. 방 3개로 만들 수도 있고 2개로 1개로 가족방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멋지네요 진짜. 그리고 패시브 하우스는 그냥 주택이 아닙니다. 이런 냉난방기 관리비 다 합해서 20만원 안팎으로 나온답니다. 와, 그거 대단한 겁니다. 이런 평수에. 지금 이 실사용 면적이 110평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이죠. 이런 부분은 다 활용할 수 있으면 와, 청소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멋진 하우스인 것 같습니다. 요새는 전원주택에 살아도 벌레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지금 잠깐 펜션을 지금 맡고 있지만은 벌레 익숙하게 됩니다. 별로 <laughs> 저는 지네는 싫어합니다. 예, 지네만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마귀까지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뭐 나방, 뭐 개구리, 뭐 모기, 뭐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손으로 그냥 던져버립니다. 예, 나방도 그냥 쬐까만 거 말고 이 손만한 나방도 있습니다. 야, 참 멋지네요 진짜. 자, 전원주택의 로망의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적극 추천합니다. 언제든지 자산에 문의 주시면 최고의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정성으로 임하겠습니다. 자, 딱 하나 남은 매물 전세로 살아보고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자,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부탁드릴게요. 우리 딸내미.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
자, 경남 경북 대구 인테리어 착한 가격에 고급 퀄리티를 뽑아내는 인테리어 회사 이래하우스입니다. 이만큼 가격으로 더 높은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공간이 업그레이드 되는 변경 인테리어 업체 이래하우스입니다.